여기 a제곱, y제곱, b제곱은 1이다. 그냥 암기하면 편해. 자, 이 녀석이 어떤 상황인지만 파악하면 돼요. 이것은 중심이 0,0인 상황에서, 됐죠? 0,0인 상황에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돼 있는 이쁘게 생긴 타원의 식입니다. 됐나요? 됐지? 이렇게 생기면은 식을 이렇게 적어야 된다 라고 그냥 기억을 해두세요. 그냥. 됐지? 사실 A랑 B 방향은 그렇게 상관이 없는 게, 이를테면은 이 녀석이 말이야. 타원이 이렇게 생겼는데 쫙, 쫙. 여기가 만약에 5입니다. 여기 만약에 2야. 이게 식이 뭐냐고 물어보면 우리는 타원식이잖아요. 됐지? 25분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y제곱은 1이라고 그냥 적으면 된다는 소리야. 됐어요? 그냥 그게 끝인데 나름 연관성은 좀 있어요. 이게 보니까 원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엔 타원의 일종이잖니. 우리가 이제 원이라고 생각하는 건 보통 이렇게 생긴 거예요. 됐죠? 이렇게 생긴 거. 됐지? 여기가 만약에 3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여기도 3이겠지? 그럼 얘는 이제 타원식에 의하면, 그쵸? 3, 3은 9잖아. 9의 x제곱, 9의 y제곱. 요거잖아. 양쪽에다 9를 곱하면 반지름 잘 나오죠? 이게 오리지널이라고. 타원식이 원방정식의 오리지널이긴 해요. 됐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것을 그냥 암기로 다 일단 요거 증명을 일단 내가 냅뒀는데 내가 증명을 못해서 그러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치? 그러니까 생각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그냥 패스한 거야. 이게 시간 비효율적이면 안 되니까. 오케이. 요 녀석에서 이제 한 간 더 선생님 그러면 위로 찍어주면 어떻게 하냐? 위로 찍어줘도 상황은 똑같다. 왼쪽 오른쪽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뭐 2, 뭐 5, 3 정도 된다. 여기 뭐 7 정도 된다. 뭐 우리는 식을 뭐라고 적어야 되냐 이거지. 9분의 x제곱 더하기 7, 7, 49 y제곱은 1. 무조건 는 1입니다. 됐죠? 무조건 는 1인 거야. 됐죠? 하, 내가 증명을 하니까 답답해지네. 자, 이 상태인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 타원도 중심점이 두 개 딱 있었잖아. 그 중심점을 찾는 공식이 있어요. 뭔 소리냐면 아까 전에 우리는 한번 증명을 끝냈거든. 여기 이 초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이야. 됐지? 초점이 뭔지 모르니까 C라고 한번 해볼게요. 초점을 보통은 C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C라고 그냥 생각하자고 했을 때 우리는 C를 봤더니 실이 2, 1에 그치? 애매하니까 얘는 길이 못 재겠고요. 2, 2 이러잖아. 그러면은 이게 길이가 2의 1일 것이다. 맞지? 맞아요? 이걸 우리 이제 앞으로 있잖아.
장축이라고 앞으로는 얘기를 할 거고요. 장축은 길다란 부분을 얘기해. 됐죠? 이걸 장축이라고 합니다. 됐죠? 장축. 이 용어가 그냥 장축, 장축이라고 나와 있지 않나? 그렇지. 장축이라고 나왔지. 그 다음, 단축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짧은 축이에요. 요렇게 생긴 거. 이 녀석은 EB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근데 타원에서 있잖아. 이게 뭐라고 하지, 이걸? 거리의 합, 오케이. 거리의 합. 거리의 합. 보이죠? 내가 녹색이라고 한 거. 그치? 그러니까 타원 하나를 퉁퉁 치고 나온 거리의 합. 거리합은 무조건 장축과 같습니다. 아까 전에 실험으로 확인했나? 그치? 땅땅, 그래. 어차피 돌릴 거니까 길이는 같을 거야. 그치? 장축, 거리합은 장축하고 같다. 됐죠? 근데 여기서 장축은 무조건 2A는 아니에요. 장축은 길다란 부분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 문제에서 장축은 10이겠지. 여기서 단축은 4겠죠. 여기선 이런단 말이야. 됐지? 근데 얘는 좀 다르다고. 얘는 장축이 뭐냐? 긴 쪽이야. 14. 돼요? 이해 잘 되심? 막 암기하고 있어. 지금 우리 이제 완전 새로운 내용이야. 단축은 뭐예요, 그러면? 6. 맞아? 6이라고. 됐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것이 바로 이 거리합 부분인데, 얘는 이제 거리합이라고 하는 녀석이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야. 여기서는 초점이 이렇게 두 개로 가야 이렇게 저렇게 찌그러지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요 녀석을 따라가야 돼요. 이해되시면요? 근데 요 녀석 거리합은 약간 좀 의미가 좀 다르거든. 위아래로 찌그러졌잖아, 지금 요게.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초점이 이렇게 달려있을 거야. 거리합은 장축을 따라간다. 됐죠? 장축은 길다란 부분을 얘기하는 거니 무조건 고정으로 2A는 아닙니다. 이 상황에서 그렇게 된다는 소리지. 됐어요? 좋았어. 그 다음. 이제 우리는 알만한 것이 있지. 아주 우연히도 딱 이 상황이 됐을 때 길이 두 개가 똑같잖아. 그쵸? 그렇지. 딱 이 상황이 됐을 때 길이가 똑같단 말이야? 아주 웃기는 논리긴 하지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요, 지금. 왜냐? 난 이 녹색 선이 2A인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지금 점선 친 것도 2A잖아. 하나는 A겠지. 아주 어이없는 현상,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 그치? 맞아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아. 그렇죠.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여기를 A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겠네가 되는 거지. 맞죠? 하필 이 순간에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맨날 A는 아니에요. 여긴 지금 B가 되잖아. 그쵸? C를 구하는 방법 피타고라스. 오케이. 이 삼각형을 봤더니 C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다. 그쵸?
그럼 초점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야? 너랑 너 제곱차잖아. 그쵸? 맞아요? 얘랑 얘 제곱 제곱해서 빼는 거죠. 그쵸? 맞아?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지. 그치? 맞아요? 그래서 초점은 큰 거에서 제곱, 작은 거 제곱. 그래서 루트를 씌웁니다. 됐죠? 근데 이것은 상황에 따라서 X축에 있는지 Y축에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 돼. 뭔 소리냐면 이게 대충 알겠다. 이거 여기 선생님 여기 5인데요. 이 5랑 여기 5랑 이렇게 길이 같다며. 그치? 맞아? 이 2잖아. 그쵸? 제곱해서 빼는 거야. 이미 써졌네. 2제곱 빼기 4는 21이잖아. 그래서 얘는 초점이 21은 맞는데 이게 X축 위에 있냐는 거지. 녹색으로 보니까. 그래서 얘가 루트 21,0이 되고요. 그럴싸하냐? 그치? 여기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거 보니까 아까 배운 게, 아, 선생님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다며. 여기 7. 그래. <laughs> 됐지? 그러면 요 녀석이 어떻게 되냐? 여기는 3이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제곱차 어차피 하긴 해야 돼. 제곱이 이미 여기 써졌네. 루트 40이죠. 근데 이게 Y축에 달렸다. 그래? Y축에 달렸다. 그러니까 요 녀석의 초점은 0, 오케이. 루트 40. 2 루트 10. 이렇게 걸린다는 거야. 여기까지 외울 거 투성입니다, 지금. 그죠? 다시 한번 싹 한번 짚어줄게요. 타원식의 기본 개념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A랑 B는 X축, Y축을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X축 위에 걸려있는 숫자는 무조건 X제곱 밑에 분모야. 이게 Y. 이렇게. 일단 적고, 는 1이야. 무조건 는 1. 이거 잘 외워야 돼. 나중에 쌍곡선 나오거든요. 그때는 뒤가 숫자가 좀 달라져. 근데 얘랑 똑같아. 됐지? 어쨌든 요게 타원식이고요. 긴 쪽이 장축이라고? 짧은 쪽이 단축이라고? 두 배 해야 되네. 근데 이놈의 거리하면 맨날 장축하고 똑같네. 그치? 이유는 짱. 됐지? 이유가 그거야. 거리합은 실이 팽팽한 하면. 초점은, 너랑 너가 똑같다며, 뭐 피타고라스 하면 이렇게 나오는가 보지가 되는데, 초점은 여기 달린 거랑 저기 달린 거랑 다릅니다. 됐죠? 근데 초점할 때 특히 주의할 거 내가 이거 깜빡하고 설명 안 했는데, 이것은 앞쪽 뒤쪽 둘 다 있어요. 얼마가 달려야 되네. 그치? 초점이 무조건 두 개가 나오게 돼 있거든. 두 개 맞잖아. 그러니까 초점이 이게 답이긴 하지만 추가로 이거 하나를 더 적어줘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 아이, 답 두 개 나오네. 아이, 초점이 두 개야 진짜. 그냥 여기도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만한 건 결국엔 뭡니까? 이것은 이 가운데 있는 걸 꼭지점이라고 해요. 이거 중심이라고 하거든. 중심. 중심, 중심. 중심이 0,0일 땐 괜찮아. 이동하면 약간 난리 나겠지, 이제 이게. 그쵸? 여기서 우리 생각합시다. 내가 앞에 적은 거 이 세 개는 안 변하겠죠. 기본 형태거든. 이동을 해도 안 변해. 길이, 길이, 거리 합. 안 변해. 요놈 맨날 변해. 오케이, <laughs> 됐어요. 이동하면 변하는 게 뭡니까? 표시해 봅시다. 이동하면 변하는 게 뭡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이동하면 변하는 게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됐지? 나머지는 이동해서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필요한 용어는 그래도 적어주긴 할게. 얘는 중심이 0,0 그냥 한번 적어봤다. 중심하면 0,0이겠지. 이건 이동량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여기 중심 전부 다 0,0입니다. 상당히 길었죠. 자, 이제 실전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보자, 이제.